예, 안녕하십니까. 주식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금일은 웅진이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천오백육십칠 원에 장이 마감이 되었고요. 이십이 원 떨어졌고 마이너스 일 점 삼팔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백십구만 구천사백팔십사 주 거래량이 되었고 그 전날은 백십팔만 팔천구백구십일 주 정도 거래량이 된 바 있습니다. 자, 뭐 시간외 하한가 치면서 어, 이렇게 뭐 안 좋은 뉴스가 지금 갑자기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저도 보니까 머리가 아픕니다. 웅진그룹 이차전지 사업 진출 눈앞, 이 회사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관련 보도 뭐 요렇게 나오면서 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실사를 진행하였으나 실사 및 검토 결과 이큐셀 지분 인수를 진행하지 않는 것으로 최종 결정하였습니다. 뭐 요렇게 어, 뉴스가 나오면서 시간외로 지금 일단 뭐 하한가 물량 이렇게 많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 차트 모습은 이십일선 세력선에서 거래량 줄이면서 사람들이 일단 홀딩을 해서 어, 주가가 이렇게 응축이 된 다음에 이렇게 튕겨지는 부분을 어, 기대를 했으나 시간외에서 일단 떨어졌기 때문에 폭락은 좀 불가피해 보이는데, 요 종목에 대해서 여론 동향 체크 그리고 어, 간단한 기술적 분석 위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신청도 많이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 오팔에스에스입니다. 어, 오빠 할 때 오팔에다가 에스에스 붙이면 됩니다. 어, 전반적으로 보면 주가가 이렇게 기약 없는 행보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폭락을 한다라든지 이럴 때는 바퀴벌레나 쥐새끼처럼 숨어 있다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는 이런 순간이 나오면은 왼쪽 제비 같이 생긴 놈들이 사구려 넥타이에다가 사구려 가다마이를 쳐입고 나와서 그 보십시오, 제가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약을 팔아대는 그러한 양아치 앵벌이 새끼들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간 외에서 상한가 쳤는 요런 종목들 무작위로 추천해서 떨어지면 쌩까는 놈들도 조심을 해야 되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서 정말로 알고 싶어서 웅진에 대해서 검색을 했는데 다른 종목에 대해서 사발을 불다가 웅진에 대한 설명은 전혀 없고, 또 한 특정 업체가 유튜브란 플랫폼에다가 같은 영상을 다 도배를 해서 웅진을 찾아볼 수 있는 권리마저도 공산당처럼 다 차단해 놓고 기껏 다 들어보면은 웅진에 대해서 알고 싶은 번호 일 번이나 이 번을 보내라, 아니면 웅진의 웅자를 보내면 고급 정보를 따로 주겠다라면서 마치 유괴범이 협박을 하는 것처럼 질라전 사기를 치는 이런 양아치들도 조심을 하셔야 되며, 전화번호를 함부로 가르쳐주게 되면은 어, 뭐 보이스피싱이라든지 그리고 사채업자들이라든지 아, 주식 추천하는 그런 이렇게 얼띠기 회사에 넘어가서 어, 계속 주식 사라는 뭐 그런 스팸 전화 같은 걸 받는 걸 취미로 여기지 않는 이상은 함부로 가르쳐 주지 마시기 바라고, 또 이제 삼십 년 동안 자신이 주식을 투자해온 전문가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유튜브를 통해서 일단 뭐 플랫폼을 사용하던데, 과거에 많은 사람들에게 유료 애너를 하면서 리딩을 하면서 상장 폐지 종목을 추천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한강으로 가게 된 부분에 대한 과거사에 대한 반성은 전혀 하지 않은 채로 남자들은 꺼지고 아줌마들만 어, 자시, 자신을 원한다고 하면서 어, 자신이 만들어 놓은 펜션에 놀러와서 봉사활동을 같이 하고, 또 자신이 집필한 책을 시리즈별로 구, 구매를 해서 보게 되면은 매집 차트에 대해서 잘 알게 되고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차트만 보고도 미리 다 알 수 있다는 식으로 설명하시는 분 계시던데, 어, 펜션 놀러 가거나 책 구매 안 돼도 시리즈별로 다 구매하면 백만 원 우습게 나가므로 여러분들께서 실제 계좌를 반드시 보, 보자고 했어서 어, 계좌를 보고 나서 어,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간에 각설하고요. 또 웅진에 대해서 차트를 보, 보겠습니다. 월봉 모습을 보면 일단 뭐 차트가 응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주기적으로 일단 거래량이 구간 구간마다 터져주면서 잊을만 하면은 어, 차트가 이제 월봉상 역배열 하다 싶으면 다시 또 살려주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끼가 있는 종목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봉을 봤을 적에도 일단 차트를 좀 잡아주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일봉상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상한가 강하게 한번 이렇게 치면서 천구백만 주 정도 거래량 터져 주었고, 그 다음날 일단 어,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밀리면서 육천만 주 터지면서 상당히 많은 힘을 보여주었는데 거래량 없이 이렇게 빠지면서 눌림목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 오히려 여기서 상승을 기대했던 사람들한테 어, 시간외로는 좀 다소 실망스러운 모습인 시간외 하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자, 올라온 뉴스라든지 종토방글들 간단하게 안 보고 차트에 대해서 설명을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웅진 라이트론 하한가 뭐 이렇게 뉴스가 나와주었고요. 시간외에서 하한가라는 것 같습니다. 웅진 이차전지 장비기업 이큐셀 인수 불발 뭐 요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올라와 있는 글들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매도한 그들은 내일 점화를 원한다. 한때 주주였던 그들은 내일 점화나 하한가 근처를 원한다. 그리고 다시 저가 매수 후 찬티가 되고 천오백에서 천육백 원대에 익절을 한다. 그러하다. 뭐 요런 식으로 어, 글 남기면서 어, 체념을 하신 듯한 그런 주주분의 글이었고요.
다른 걸 보겠습니다. 이큐셀 인수 안 한 게 호재잖아 라고 하면서 아, 이큐셀 오히려 인수 안 한 게 호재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의 글이었습니다. 인수 나가리 될 거라 했집이 크크크크. 근데 인수 안 한 게 오히려 웅진한테는 더더욱 좋은 거다 미래적으로는 이라고 하면서 오히려 인수 안 한 게 잘 된 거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이 글이었습니다. 내일 하한가 맞고 주말에 잠 못 잘 듯 크크크크 수고요 뭐 요런 식으로 어, 오히려 하한가 맞을 거라고 겁을 주는 분도 있습니다. 못 파니까 잠 못 들지 크크크 하한가 팔면 잘 자나 뭐 요런 식으로 어, 글 남기면서 비꼬는 분 계시고요. 이큐셀 인수 나가리 내일 상한가 웅진 화이팅 뭐 요렇게 오히려 상한가 칠 거라고 이렇게 상무세적인 글을 남기는 분도 계십니다. 그냥 내일 편하게 받아들여 저마야 어차피. 자, 뭐 요런 식으로 글을 달면서 놀리는 분도 계십니다. 십만 주 살 기회군 팔 년 묻어둬야지 이십만 주 사둘까 삼십만 주 사놓을까라고 하면서 이제 허세를 뜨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장부 열고 보니 아니다 결정이 남 잘한 결정임. 웅진그룹 차원에서 인수 나가리시 제이 안 삼 안 사 안 준비하고 있을 테니 내일 신용 쓰실 분들은 던지고 일반 주주분들은 홀딩하세요. 크게 생각하세요. 싱크빅 뭐 요렇게 글 남기면서 어, 쿨병 도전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마지막 글 보고 차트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한다고 했다가 파혼 한 꼴이네. 결혼 못하는 게 크크크 뭐 요렇게 약 올리는 분도 계십니다. 자, 어쨌든 시간 외에서 이렇게 하한가 치면서 이큐셀 분바, 불발이 되면서 분위기가 많이 침울해 있는 그런 침통한 상태입니다. 월봉 주봉 상태는 깨어지지 않았고 어, 일봉상 모습을 간단하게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에 어, 사천백 원까지 갔었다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반등하고 떨어지다가 어, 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반등하고 또 떨어지면서 이제 최근에는 또 천백 원까지 밀렸다가 어, 거의 두 배 가까이 반등을 했는데 이큐셀 불, 불발이라고 나오면서 일단 뭐, 어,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시간 외에서는 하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자, 어쨌든 일봉상 모습을 보면 육십 일하고 백이십 일선 자체가 데드 크로스한 부분이 자세히 이렇게 보게 되면은 골드 크로스가 되면서 이십 일선 지지를 해주게 되면서 차트가 이렇게 뛰게 되면은 어, 상당히 좋은 N자형으로 갈 뻔했는데 어, 골드 크로스가 되면서 거래량도 많이 줄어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눌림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십 일선을 정확히 지지를 했기 때문에 어, 파시, 팔지 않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떨어지게 되면은, 어, 내일은 천하제일 단타대회가 벌어질 것 같고요. 천사백 원대까지는 아마 이백사십 일선 근처까지는 밀릴 것 같은데 나는 돈이 똥 닦을 정도로 많아서 천 원까지 다시 오더라도 상관이 없고 이 회사의 가치를 보면서 뭐 게시판에 글 남기신 분들 말대로 이큐셀, 어, 불발이 오히려 멀리 보면은 호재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은 이 자리가 돌아와도 상관없다고 하실 분들은 모으실 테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백사십 일선 자체에서 일단 공방전이 펼쳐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섣불리 이 주식을 떨어졌다고 해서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일단은 여기서 많이 팔아먹은 흔적이 많은 바, 지금 또 이십일선 부분을 이탈하게 되면은 주포 형님들이 이백사십 일선을 지지의 거점으로 잡을지 아니면 백이십 일, 육십 일선을 떨자버릴지 아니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급 정보도 없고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급하게 대응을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천사백 원 자체를 지지를 해주느냐 안 주느냐를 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데 일단은 시간 외에서 하한가 가서 거의 천사백 초반까지는 누구나가 다 작정하고 물린 구간일 테니, 저는 단타 칠 분들 입장에서는 중간 가격인 어, 여기 천삼백오십 원 라인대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깨진다라면은 신규로 접근하신 분 입장에서 어, 손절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천삼백오십 원 자체를 깨지 않더라도 어, 점심, 내일은 금요일이라서 다른 주식도 많이 떨어지는 날이니까 어, 열두 시까지 상한가를 진입을 한다거나 적어도 이십 퍼센트 이상은 어, 반등을 해서 유지를 해줄 때는 오버나이트을 해볼 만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모두 다 이익이 나더라도 던지는 게 맞겠고요. 천삼백오십 원을 유지를 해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빠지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어, 주식또라이 이재영의 카톡 아이디는 오팔에스에스입니다. 감사합니다.